네, 어느덧 한국관광공사 마지막 항목이네요. 다섯 번째 항목은 한국관광공사의 주요 사업을 분류를 하고 각각의 특성에 대해 아시는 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항목입니다. 얼핏 보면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찾아서 그냥 구구절절 설명을 하는 이런 방식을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물론 자기소개서 평가가 깊숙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해도 <laughs> 꼭 이렇게 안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 되게 어렵죠. 쉽게 얘기하면 그냥 단순히 설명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결국엔 여러분들이 면접장 가서 요거에 대해서 얼마만큼 고민했는지에 대한 뉘앙스를 전달을 잘하는 게 여러분들이 평가자한테 좋은 인상을 줄 것 같아요. 어찌됐건 시간도 넉넉하게 줬단 말이죠. 그리고 저는 이런 것들을 보통 오픈 북 게임이라고 많이 지칭을 해요. 우리는 너한테 시간을 충분히 줬고 우리 회사가 어떤 사업을, 우리 기업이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갖고 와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수준이 조금 초보자이신 분들은 아시는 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안 좋은 게 뭐예요? 어떠한 틀, 기준 없이 진짜 <laughs> 여러분들 아는 대로 막 그냥 날려 쓴 거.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직은 마지막 주 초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구잡이로 막 작성할 확률은 없어요. 근데 혹시나 이 방송을 거의 마감일이 임박해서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날릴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평가자들한테 좋은 인상을 줄까? 제가 만약에 이쪽 한국관광공사에 들어가는 외부 면접관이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게 좋은 인상은 받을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충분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자기소개서 쓸 수 있는 기간을 충분하게 줬습니다. 그리고 이 5번은 우리가 어떤 것인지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어하는 부분이라서 홈페이지에 있는 것을 그냥 아는 대로 기준 없이 쓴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점수를 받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이 나오게 된다면 나중에 면접장에 가셔도요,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을 잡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견해에 대해서 작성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 요 5번이라고 하는 항목은 저는 한국관광공사의 사업 있잖아. 이거에 대한 너의 견해는 어떤 거니? 라고 해석하는 게 조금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 작성을 하신다면 조금 더 입체적인 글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또 찾아보니까 운 좋게 잡코리아에 나와 있는 한 사례가 있는데 이게 그런 방식으로 좀 쓴 것 같더라고요. 역시나 제 생각이 좀 맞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이분의 자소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관광공사의 주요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많은 사업을 진행합니다. 제가 제일 첫 번째 시간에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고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관심을 끄는 것, 내가 어떠한 부분의 걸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런 관점에서 이 기준상에 여러분들이 카테고리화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분은 크게 두 가지를 뽑았네요. 첫 번째, 관광자원 개발로서, 관광자원 개발해야 되나 당연해요. 하지만 양질의 국내 관광자원을 발굴하고 운영하는 일이다. 즉 어떤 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일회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양질이 중요하다. 자, 관광은 문화소비산업입니다. 오케이. 그렇다면 이거에 대한 본인의 이유를 이제 밝히는 거죠. 자, 관광객 수만 늘려서는 질적 성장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맹목적인 관광객 유치 이전에 힘을 쏟아야 할 것이 아니라 컨텐츠 개발과 운영에 힘을 쏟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스토리를 만들어서 매력적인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는 것부터 관광 수용 태세 개선, 이게 직무에 나와 있잖아요. 그것을 위한 관광 교육 지원과 관광 안내표 정비 등의 유지 보수까지 여기에 해당됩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관광 콘텐츠 개발과 운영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 관광공사에서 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다 라고 얘기해서 나는 일단 양질의 국내 관광자원을 발굴하고 운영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어떠한 쪽에 하고 싶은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나와줬으면 어땠을까 라는 아쉬움은 조금 있네요. 자, 둘째, 관광객 유치입니다. 개발만 하면 뭐해? 사람들이 와야지. 관광객을 유치해야 된다. 양질의 컨텐츠를 바탕으로 해외 및 국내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이제 마케팅 활동해야 되잖아. 홍보 활동해야 되잖아. 이게 중요한 거야. 관광자원을 토대로 컨텐츠가 효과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고민해야 됩니다. 첫째는 상품을 잘 개발해야 돼. 양질의. 그래서 이걸 잘 홍보해야 돼. 요거죠. 이 두 가지의 사업이 선순환될 때 관광의 질적, 양적 성장을 함께 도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양질의 컨텐츠가 있어야 개발하여 운영할 수 있고 좋은 컨텐츠가 있어도 최종 소비자에게 닿아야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두 가지 관점으로 좀 봤네요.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자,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자, 우리 한국관광공사의 주요 사업은 무엇이냐? 주요 사업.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사업인지 디테일하게 판 것이 아니라 한국관광공사는 크게 관광상품을 개발하고 이걸 잘 마케팅해야 되잖아. 그래서 요것과 요것을 해야 되는 어떤 이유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지원자는 기본적인 개괄적인 것만 좀 얘기함으로써 나중에 면접장 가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 너의 구체적인 아이디어는 뭐가 있어? 그렇다면 너는 어떤 식으로 홍보할 거니? 라고 하는 것을 가져간 것 같습니다. 이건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여기에서는 화두를 꺼내놓고 실제 면접장에 갔을 때 평가자가 이 글을 봤을 때 당신은 두 가지 관점을 잘 뺀 것 같네요. 그렇다면 당신이 담당자라면 어떤 상품, 양질의 콘텐츠는 무엇입니까? 그런 콘텐츠를 효과적으로 마케팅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화두를 꺼낸 이런 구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시는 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보통 여러분들 PT 면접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PT 면접을 잘 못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아는 대로 얘기하라? 한국관광공사에서는 다음과 같은 사업을 진행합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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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늘 어떤 글을 쓰거나 말을 할 땐 나의 글이나 말을 누가 듣고 누가 보고 있느냐 되게 중요하죠. 한국관광공사에서 이 일을 담당하는 분이 여러분들의 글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말을 들을 텐데 그냥 반들이 이런 걸 모르겠습니까? 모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다수가 알고 있습니다. 똑같은 이런 얘기들을 계속 반복한다면 여러분들은 틀리진 않겠지만 좋은 점수를 받지는 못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겉으로는 아시는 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지만 역시 나는 어떤 식으로 분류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얘기해 주시고요. 내가 이걸 선택한 기준에 당위성을 부여해서 무엇입니까? 예, 이유를 밝혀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즉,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삼성의 3번과 같은 질문으로서 관광공사의 이슈, 사업에 대한 여러분들의 견해를 적어주시는 방식으로서 작성해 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는 굳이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일단 두 가지 식으로 나는 어떤 식으로 분류를 한다라고 얘기해서 구조화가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다? 분석 내용. 두 번째는 무슨 내용이다? 분석 내용. 그렇게 해서 나는 한국관광공사가 더욱더 어떠어떤 비전을 달성하는데 가깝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견해, 단순한 사실, 팩트를 바로 옮겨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opinion을 조금이라도 담아주셔서 면접장에서 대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 여러분들 관련해서 제가 이걸 영상을 올려놓으니까 저한테 카톡으로 자기소개서 첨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여쭤보시는데, 자기소개서 첨삭 관련해서 여러분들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카톡으로 요청을 하시면 그 프로그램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유튜브 영상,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 자소서 준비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보시고 도움 받으실 수 있을 정도의 콘텐츠를 제가 탄탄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도움 받으시고요.
3월 1일에 오프라인 특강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코로나19 사태가 굉장히 심각해짐에 따라 제가 일주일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모두 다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렸고요. 혹시나 그래서 이 방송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3월 1일에 진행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수정 작업을 못 들어간 영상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커뮤니티 란에는 수정해서 올려놨고요. 제가 3월 8일에 일단은 잠정적으로 오프라인 특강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얼굴 보고 얘기할 수 있는 시간 만들려고 하니까 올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취업, 어떻게 생각하면 쉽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아주 여러분들을 끈질기게 괴롭힐 텐데 빨리빨리 잘 끝내도록 해서 2020년도 코로나19 때문에 짜증나고 힘든 지금의 이 라이프 잘 좀 벗어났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한국관광공사 자기소개서 빨리 내주시고 다시 열심히 NCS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